와, 시아야. 오늘 엄마랑 시아랑 커플룩이네. 우와, 한번 보여주는 거야?
하트.
<laughs> 시아 이제 가볼까?
옳지.
출발.
아빠 손, 엄마 손.
출발.
아빠.
어.
엄마.
시아, 버스 처음 타지? 오늘 버스도 타고 지하철도 탈 거야.
이번 정류소는 광교 레이크포레입니다.
터널 들어간다.
다음 정류소는 상현동 성당입니다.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시아 손톱을 몇 개짜리?
음. 성복역에서 논현역까지 잘 왔어요.
엄마.
응.
왜?
여기 지금 이모, 이모 앉아있고 고양이 여기 있네. 우리 또 고양이 보러 갈까?
칠 호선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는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이렇게 지상으로 이동해서 넘어가고 있습니다. 성수에 도착했습니다. 무사히. 이구키즈의 돌봄 라운지에서 시아 기저귀도 잘 갈았어요.
안녕.
<laughs>
엄마, 아, 엄마, 엄마.
조끼 말고 이거.
봐봐, 고른 거. 어. 시아야 거기 붙여와봐. 자석에 붙여와봐. <laughs> 많이 산 거 같은데? 쇼핑백이 두툼한데? 자, 맘마 먹으러 갈까?
어?
아, 맘마 가자.
아빠.
아, 또? 어떻게 했어, 시아? 식으로 들어가 봅시다. 뭐냐면 요즘에 또 이게 사진 나오는 것도 찍는 게 또 갬성이래요, 갬성. 시아 거울 봐봐. 엄마랑 같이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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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
<laughs> 어, 어, 어.
아빠.
뻗어버린 시아. 늦옷. 봐봐. 하나씩 올려와봐. 궁금하다.
커?
아니 그냥 크게 커도 그 내년까지 입을 수 있지 않을까?
근데 이거 지금 입기는 좋을 것 같아.
자고 있는 시아한테 대보기?
아무데나 그냥 입고.
폴라티네? 이쁘긴 하다. 얼마야 이건?
그, 괜찮아?
이런 거는 그냥 무난띠한 것 같아. 이거는 뭐야? 후드야?
삐뚤어놨다. 어때?
이쁘긴 이쁘지. 가격은 얼만데?
이거, 이거 하나만 거.
나그랑인가?
요거에 그 브라운 골든 바지 입어도 되고, 아이보리 골든 바지 입어도 되고, 청 입어도 입고, 폴라티 입어도 입고.
detamy
아, 여기가 새로 모르는 브랜드라 내가 좀
많이 샀다. 많이 샀어.
이거 오브라인 걸 내가 십삼 일부터 해서 이때 와야 되는데 다시 와야 할 것 같아.
로고는 이쁘다. 어. 아. 에?
그때 샀어 이거. 이거 괜찮지 색깔?
가디건이야?
이것도 괜찮지?
고급져 보이긴 한.
아, 따뜻할 것 같아. 이거 디피산폰 가죽이래.
사이즈 없어서?
괜찮지?
이 정도 텐션이면 충분해. 시아 이거 허리도 클 거야 아마. 다 해서 얼마 나왔어? 십팔만 오천구백 원?
거기다 칠만 원 더해야 돼.
아. <laughs> 무섭다 무서워 나는. 근데 광대 왜 터질라 그래 여기? 네, 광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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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질라 그래. 이런 거 귀여운 거 같아 시아. 이거 시아 귀엽잖아. 어, 안 나오네? 이거 시아 귀엽지. 모노맨션. 사진 찍으러 왔는데 여기 벌써 웨이팅이 이렇게 길어요.
어디로 가요?
<laughs> 어? <laughs> 엄마의 마음이다 이게.
시아야, 시아야, 지하철이랑 버스 여행 재밌었어? 어, 다음에 또 타고 싶어? 어, 다음에 또 타러 가자. 시아 여기 보고 안녕. 안녕. 다음에 또 봐. 응.